자, 지금 되게 많은 질문 중에 하나가 이 서리 점멸이 어떻게 쿨이 없이 사용되는가, 그걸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 서리 점멸은 자고로 원래 쿨 타임이 이렇게 갖는 스킬이라 연속으로 사용이 불가능해요. 그런데 여기에서 폭발의 서리 점멸을 끼게 되면 이런 식으로 쿨 타임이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. 대신에 지금 보시면은 손을 앞으로 하면서 모션이 보이게 됩니다. 이걸 줄이는 방법이 또 있어요. 시전 속도 증가 보조를 끼면은 이 시전이 엄청나게 빨라집니다. 근데 이것만으로는 아까 전에 그 시전 속도가 나오지 않죠. 이거는 주문 메아리 보조로 인해서 시전 속도가 증폭이 돼요. 그것 때문에 한번 이렇게 쓰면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시전을 하게 됩니다. 대신에 이거의 단점은 이런 식으로 한 번 누르면 두 번이 연속으로 사용이 돼서 거리 조절을 하기가 되게 힘들어져요. 그걸 해결하는 방법은 이렇게 왼쪽 마우스를 누른 상태에서 한번 쓰게 되면 이렇게 한 번만 사용하고 걸어가게 됩니다. 그래가지고 이동한 상태에서 주문 메아리 보조를 사용하게 되면 한 번만 쓰게 된다는 걸 이용한 게 이 차가운 서리 폭발 서리 점멸의 주문 메아리 사용하는 이유죠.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아주 빠른 매핑을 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이렇게 서리 점멸 쿨 없이 사용하는 방법을 알았고, 다음 영상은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투별했습니다. 투바.